할렐루야. 이월 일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이월 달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이월 월삭 기도회 다 같이 사도신경을 암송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월 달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입니다. 아, 다 같이 말씀을 듣고, 어, 또한 읽고, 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십삼 장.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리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더라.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요한복음 십삼 장의 말씀을 이월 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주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곧 잡히시고 고난당하시고 죽음을 당하실 그러한 절박한 순간에 제자들을 향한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늘 변합니다. 오늘 가룟유다 그리고 베드로의 모습이 성경에 기록이 돼 있는데, 사랑한다 말했지만은 결국은 사랑하지 못하고 배반하는 게 가룟유다였고요. 나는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호언장담했지만 끝까지 가지 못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인간의 유한성 때문에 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영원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가룟유다가 주님을 배반하여 팔아 넘길 것을 아시면서도 시몬 베드로가 새벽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을 아시고 계시면서도 주님은 당신의 사랑을 제자들에게 베푸시되 끝까지 끝까지 베푸십니다. 십사 절을 보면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십오 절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본을 보이신 것처럼 우리도 어, 사랑하되 예, 끝까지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을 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 어, 우리 모든 가족들을 향하여 또 우리 모든 동역자들을 향하여 우리가 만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끝까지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역사를 만들어 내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아주 귀하고 귀하게 들려오는 말씀이 삼십일 절에 있습니다.
삼십일 절을 보면 가룟 유다가 배신하여 밖으로 나가는 바로 그 시점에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 가룟 유다가 배신하고 그 자리를 나가는 그 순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죠. 그때 주님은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가, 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 가룟 유다는 배신을 하는데 주님은 영광 받으셨다. 인간은 하나님을 향해서 배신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영광 받으셨다. 이해가 되기 어려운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합리와 우리의 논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사랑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의 고난이 곧 주님의 영광이요, 주님의 영광이 곧 우리 인간의 영광을 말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신비하고도 오묘하신 사랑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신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서로 사랑할 때에야 비로소 너희가 내 제자가 되고, 다시 말해서 너희가 크리스찬이 되리라. 제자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크리스찬입니다. 이월 이십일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월요일, 특별히 고유명절 설날이 있는 이월달 월삭기도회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배반하고 부인했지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 따라 서로서로 끝까지 가족들을 향하여, 동역자들을 향하여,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사랑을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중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우리가 분명하게 받아들이고 주님 따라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그대로 베푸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역사가 바뀌었고 그 가운데에서 역사가 만들어졌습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이야기요, 하나님의 이야기하는 어, 축복입니다. 이월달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하여 모든 일에, 특별히 설 명절에 승리하시는 주의 종들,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심이 이월달 월삭기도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서로 끝까지 사랑하라, 이 말씀을 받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출발하고 이 한 주간을 시작하고 이월달을 믿음으로 출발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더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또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늘 기도해왔던 기도 이 시간 함께 하시고 특별히 중보하며 도고의 단을 쌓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기도 제목 같이 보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녀들에게도 복을 주시되 주님 손에 맡기오니 늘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지혜를 주시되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는 기업이 되게 하시고 늘 건강하고 주의 주의 종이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는 사람들이 가정들 모두에게 건강을 주시옵소서. 미래에 주께서 기업이 되게 되게 돌봐주시고 자녀들에게도 복을 주시되 주님 손에 맡기오니 늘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지혜를 주시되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는 기업이 되게 하시고 늘 건강하고 주의 종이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는 사람들이 가정들 모두에게 건강을 주시옵소서. 미래에 주께서 기업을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가정의 합격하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주의 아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금요일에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쓰임받는 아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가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우리 마음속에 승리가 이루어지도록 허락해 주시고 원합니다. 내 주자녀들 부모님들을 만나는 목사님, 장로, 목사님, 또한 그런 종을 통해서 주의 인도를 붙들어 받으시고 정면 눈에 들어 자녀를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 눈에 감사하게 하나님께 사랑하며 살기를 아버지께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월달에 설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기쁨의 설날을 주시고 온갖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며 사랑으로 말미암아 제자임을 확인하며 사랑으로 말미암아 모든 일을 바뀌게 되는 역사가 주시옵시고 또한 이월달을 기점으로 해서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해가 하나님의 꿈을 이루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귀하고도 귀한 이천이십일 년 되게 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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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고 원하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